둘, 셋, 화이팅! 가까이 할게요, 가까이. Down up. 그렇지. 둘, 셋, 좋아. 아, 잘한다. 세 개만 더. 아, 좋았어. 오, 이야, 이거 잘 잡혔다. 커트. 자, 시작. 다양하게 찍어줘요. 어. 네. 야!
나이스, 나이스. 야, 잘 치네. 다시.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네, 하나, 둘, 셋. 네, 다시. 하나, 둘, 셋. 발 움직이면서 가까이에서 치면 지어야 가까이서 치고 멀리서 치고 그래. 네, 또. 좋았어. 쳐야 돼, 멀리. 아, 뒤에서 쳐봐야지, 멀리. 길게. 어. 어. 좋았어요. 어. 준비. 어. 음, 음.
우와.
음, 음.
아이고.
네, 갑니다. 음, 음. 음, 하나, 나와야 돼. 올려. 좀 더 다운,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게. 어. 네, 하나. 오, 어, 안 돼. 다시 컷. 아, 미안. 준비. 어. 준비. 어, 어. 옳지. 올려주고. 야! 이야, 안다, 안다. 하나, 둘, 셋. 다시, 몇 개만 더. 네 개 마지막. 둘, 셋, 어. 네, 하나, 둘. 어. 어. 충분한 바로 움직여야 돼. 예, 어. 하나, 어. 옳지. 준비. 하나만 더. 자, 옆. 자, 이제 그대로 세게 치기. 자, 저, 자, 저장.
올라와라. 그렇지. 어. 네, 어. 좋았어요. 어. 어, 이거 조금 연결 잘 되는구나. Ready, go! 아이고, 이런. 준비. 음, 음. 됐어요. 하나, 둘, 셋. 좋았어. 두 개만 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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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준비. 어. 네, 하나만 더. 오케이, 자, 컷. 둘, 한 번 더. 어. 일, 일, 일. 음, 다양한 각도에서 찍어, 저거야. 어. 자, 헐! 당겨야 돼! 준비. 오케이. 한 번 더. 음, 음. 갑니다. 에이, 이런. 아, 둘, 셋, 아이씨. 그렇지. 준비. 한 번 더. 준비. 그렇지. 자, 어, 자, 쳐야 돼. 멀리. 좋아요. 안 좋아요. 갑니다. 백 점. 준비. 쳐야 돼요. 나이스. 네. 갑니다. 자, 올려야 돼. 그렇지. 다 스타트 좋아요. 올려! 있다. 그렇지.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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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계속 움직이지 말고. 어이씨야. 어. 아. 다시. 자, 가자. 준비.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올려. 준비. 갑니다. 음, 음. <laughs> 왜 이렇게 빗 맞죠? 스위스팟. 한 번 더. 스위스팟. 오케이. 어. 둘, 갑니다. 하나, 둘, 셋. 그렇죠. 한 번 더. 어, 올릴 수 있을까요? 오케이, 준비. 아, 이거 스핀이 걸려서 그래. 준비, 멀리. 됐어요. 자, 칩니다. 그렇지, 그렇지. 카메라맨 잊지 말아요. 으쌰. 그렇지, 준비하세요.
어, 할 수 있어. 그렇지. 카메라만 잊지 마세요. 오케이. 둘, 어. 더. 그렇지. 할 수 있을까? 헤이! 아, 이게 쳤어야 되는데. 야, 이걸. 아, 이걸로 쳤네. 에이. 에이. 어. 에이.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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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한 번 더. 하나만 더. 카메라맨 잊지 마세요. 오케이. 둘, 어. 어, 멀리. 한 번 더. 어. 한 번 더. 어이구, 안 된다. 자, 이제 가자자. 아, 어떡하지? 어떡하지? 오케이. 멀리, 아주 멀리. 다시 또 돌아와요. 하나, 둘, 셋. 하나, 어이구, 잘한다. 둘, 셋, 둘. 예, 다시 등까지 가야 됩니다. 어. 예. 한 번 더 등까지 갑니다. 좋아요. 둘, 셋. 하나, 넷. 네, 자, 마지막 네 개. 아, 마지막이에요. 둘, 하나, 둘, 셋. 간다. 어이쿠, 이덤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더. 한 더. 하나만 더. 예. 오케이. 자, 천천히 끝나는 동작 특히 잘해야 돼. 그렇지. 준비. 어, 공좀 뒤에, 뒤에 던져줘. 공 던져줘. 어, 오케이. 됐어. 가까이에서 찍어. 준비. 천천히. 오케이. 어우, 좋았어. 야, 이거는 진짜 멋있다. 천천히. 오케이. 다시 뒤로 좀만 멀리. 됐어요. 전. 아이고, 휘두르니까 안 되지, 이건. 다시 하나 더. 둘, 됐어. 오케이. 뒤에서 카트 저장하고 뒤로. 그렇지. 그래서 발과 테니스 카메라맨. 왼발과 카메라맨. 오, 완벽. 어, 정말 잘하시는데. 자, 먼저 괜찮아, 괜찮아. 카메라맨. 카메라맨 꼭 해야 돼. 이, 됐어. 자, 세 개만 더. 카메라맨. 아, 너무 높아. 자, 두 개만 더. 아, 그렇지. 두껍게 잡았어요? 두껍게 잡았어요. 됐어요. 자, 하나만 더. 됐어. 저야 카트 저장. 뒤로. 음, 오케이. 뒤로. 그러면 아주 좋아요. 네. 예, 완전하게. 자, 좀 세 발만 더 뒤로 멀리 가봐요. 거기서부터 다가옵니다. 준비! 고! 달려! 완전하게. 오케이, 다시 뒤로. 자, 갑니다. 달려와서 왼발과 카메라맨.
어,
왼발! 안 돼, 안 돼. 왼발 움직이면 안 돼요. 왼발 움직이면 안 돼. 아, 기둥이 흔들리는 거야. 그렇지. 딱 뒤로 해야 돼. 좀 더 멀리. 아주 멀리. 더 멀리. 됐어. 갑니다. 자, 달려와서. 자, 가만히 서서. 오케이. 다시 뒤로. 아니, 어, 잠깐만. 다시. 고! 자, 얼른 달려온다. 가만히 있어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아주 좋아요. 자, 두 개만 더. 온다. 어이구, 늦었다. 다시 두 개 더. 준비. 하나, 둘, 셋. 됐어. 자, 하나만 더. 준비. 하나, 둘, 셋. 오케이. 이제는 준비 동작까지. 그렇죠. 아주 좋아요. 자, 레디. 자, 준비부터 만들어서 다시.
아이고.
오케이. 준비를 해가지고 가야 돼요. 그냥 막 달려가면 안 돼. 오면 둘, 아니야. 처음부터 몸을 틀어가지고 준비를 해서 들어가야 돼. 그럼 그걸 먼저 해야지. 그렇지. 옳지. 그렇게 한 다음에 그렇지. 그렇게 돼야 돼. 좋았어요. 그립은 좀만 더 두껍게. 몸을 준비하고. 너무 길었다, 재호야. 오케이. 자, 온다. 만들었어요. 완전하게. 어, 이거 지금 폼 좋았어요. 비 맞았지만 폼 좋았어요. 자, 하나만 더. 오케이. <laughs> 다시 한번. 자, 레디. 더 보면, 어, 어, 이렇게. 자, 그 앞에 거 한번 보여줄게.
음.
앞에 거. 턴, 던져봐. 앞, 앞에는, 앞에는 이렇게 했었지. 앞에는 이렇게 했었죠.
네네네.
첫.
아, 네.
이걸 제가 이제 저장, 저, 턴. 자, 카메라맨까지. 그렇지. 다시 뒤로. 다시, 다시, 다시. <laughs> 뭐 다시야. 손이 흐트러지지 않게 해야 돼요. 자, 준비. 계속 갑니다. 똑같은 폼으로. 둘, 다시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정확하게. 자, 턴, back and down, 임팩트, follow through. 턴, back and down, 임팩트, follow through. 준비. 턴. 똑같이 합니다. 턴, back and down. 어, 멈췄어. 딴 데 쳐다보면 안 되지? 어, 왜, 왜 뒤를 쳐다봐, 자꾸. 안 돼, 안 돼. 그냥 안 보고 해야지. 턴, back and down, 스텝, 임팩트, follow through. 한 번 더. 턴, back and down, 임팩트, follow through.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갑니다. 준비. Go! 오케이, 턴, back and down, 스텝. 그렇지. 턴. 완전하게 카메라맨 잊지 말아요. 자, 카메라맨 잊지 말아요. 준비. 턴, back and down. 한 번 더. 턴, 완전하게 카메라맨. 그렇지. 둘, 오케이. 턴, back and down. 됐어. 준비하세요. 할 수 있다. 오케이, 준비. 턴, back and down, 스텝. 어, 할 수 있어. 턴, back and down. 한 번 더. 턴, 턴. 순서를 지키면, 지켜야 된다 그랬어요. 오케이. 오케이, 컷. 완전하게, 그렇지. 다 뒤로.
준비. 우리 연습했던 폼대로 좋아요. 조코비치를 생각하고, 야, 나는 조코비치다. 오케이. 하나만 더. 레디. 오케이, 컷. 하나, 둘, 셋. 준비. 하나, 둘, 셋. 턴, second down, 스텝. 턴, second down, 스텝. 턴, second down, 스텝. 그렇지. 턴. 카메라맨 확실하게 디딤발 만들어주고. 오케이. 어이씨야. 갑니다. 하나, 자, 만들어주세요. 오케이. 어. 준비, 어. 됐어. 턴, second down, 스텝. 다시 go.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카메라맨 해야 됩니다. 안 하면 안 돼. 그렇지. 십만 원짜리 쳐야 돼. 십만 원짜리. 영상 보면 얼마짜리가 다 나와요. 이게 얼마짜리인가? 십만 원짜리 쳐야 돼. 자, 아이고야. 다시. 어. 십만 원짜리를 쳐야 돼. 십만 원짜리를 쳐야 돼. 어. 이, 어디 갔어? <laughs> 다시 간다. 하나. 십만 원짜리로 보세요. 오케이. 자, 우리는 십만 원짜리만 씁니다. 이야! 됐어, 준비! 하나, 둘. 카메라맨, 어. 카메라맨, 됐어. 발 들면 안 돼. 앞에 발, 어. 그렇지. 준비. 예! <laughs> 다시 갑니다. 고! 준비. 발, 발 들면 안 돼요. 끝날 때까지. 카메라맨 두 가지를 지켜야 돼. 발 짚고, 발 짚고, 세이브는 카메라맨. 준비. 하나, 둘, 셋. 어이차. 준비. 아이고야, 짧아. 예, 어. 두 개만 더. 준비. 하나만 더. 어이야. 어차. 준비. 아이고, 미안. 예, 하나만 더. 하나, 둘, 셋. 고! 자, 수고.